제5장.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와를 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음이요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포기해 버리셨다는 말입니다. 3절을 봅시다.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1000명이 100명이 되고 100명이 10명으로 줄어들었다 하는 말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예, 1000명의 용사가 전쟁에 출전했습니다. 전쟁을 하고 나니까 남은 병력이 이제는 10분의 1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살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첫 번째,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5절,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기서 베델을 찾지 말며 무슨 뜻일까요? 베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던 장소입니다. 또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하는 말은 길갈은 하나님의 법궤를 두었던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궤를 의지했듯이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황폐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못 만나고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냥 봉사하고 예배하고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찾았다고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8절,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묘성과 삼성, 곧 하늘의 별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망의 그늘을 생명의 아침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밝은 낮을 깜깜한 밤이 되게도 하시고 바닷물이 변하여 빗방울이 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살 길이 반드시 열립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외쳤던 바울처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손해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보시고 다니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 기도 때문에 억울하게 사자굴에 던지움을 받기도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하나님을 찾는 기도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졌으니 얼마나 억울합니까? 베델과 브엘세바, 형식적인 예배와 봉사에 만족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찾고 진심으로 만나는 하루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와 봉사로 위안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체험하는, 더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